황희 정승의 유적지와 묘를 둘러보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황희 선생 유적지입니다. 이곳에는 조선 초기 영의정으로 지낸 황희 선생의 유적지가 있는 곳이랍니다. 황희는 1363년 개성에서 태어났으며 고려가 1392년에 망하게 되자 두문동에 은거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조선 조정의 요청으로 황희는 다시 관직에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황희는 고려 말기부터 조선 초기에 여러 요직을 거치면서 문물과 제도의 정비를 한 인물입니다. 그는 조선 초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임금의 명까지 거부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관직을 박탈당하기도 하는 등 순탄치는 못하였습니다. 그는 태종재위 기간 중 양녕대군의 폐세자건에 대하여 반대를 하다가 유배를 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다시 조정에 돌아온 이후 세종에게 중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세종 재위 기간의 황희는 정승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는 영의정을 18년을 지냈으며 좌의정을 5년, 우의정을 1년을 지냈습니다. 그가 정승으로 있던 기간이 총 24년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세종에게 신뢰가는 명재상이었던 것이죠. 그가 영의정을 물러나게 된 것은 세종이 승하하기 4개월 전이라 하니 세종과 함께한 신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황희 정승의 묘입니다. 황희는 문종 2년인 1452년 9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황희 정승의 묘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신도비는 두 개로 왼쪽에 있는 것은 신숙주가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오른쪽 신도비는 1945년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황희 정승의 묘는 규모가 큽니다. 장명등과 향로석이 있으며 동자상과 문인석이 각 한 쌍씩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황희 정승은 부인 청주 양씨와 같이 이곳에 묻혀 있습니다. 이 묘의 모습을 보면 명재상 황희의 업적이 대단했다는 것을 알려주는지 봉분의 크기가 매우 거대합니다. 석물들을 보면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황희 정승의 유적지와 묘를 둘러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